여러분이 지금 마트에서 산 그 과자, 일 년 전보다 크기가 삼십 퍼센트 작아졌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놀라운 건 가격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니고요. 대기업들이 당신의 지갑을 몰래 털어가는 합법적 사기극입니다. 오늘 당신은 이 충격적인 진실에 눈을 뜨게 됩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당신은 마트에 갈 때마다 숨겨진 카메라를 들여다보는 것처럼 기업의 교활한 마케팅 꼼수를 즉시 간파할 수 있게 됩니다. 더 이상 봉으로 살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이 슈링크플레이션의 비밀을 파헤쳐서 당신의 생활비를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이 슈링크플레이션이 한국인의 소울푸드까지 건드릴 거라는 거죠. 지금 구독하고 이 진실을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셔야 더 많은 분들이 이 사기극을 알 수 있습니다. 나만 몰랐던 슈링크플레이션을 지금 공개합니다. 커피 믹스 개수가 줄고 휴지롤의 지름이 얇아졌어요. 소시지 한 개의 무게는 십 지나 사라졌죠. 이걸 눈치채셨다면 당신은 이미 훌륭한 소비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몰랐어요. 당신의 밥상이 몰래 사라지고 있습니다. 질문 여러분이 최근에 이거 양이 줄었네? 라고 느꼈던 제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기업들은 왜 가격을 올리지 않고 양을 줄이는 꼼수를 택했을까요? 그들의 공식적 변명은 늘 원자재값 상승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경쟁사 눈치 보기 전략이에요. 나만 가격을 올리면 소비자가 떠날까봐 티 안 나게 양만 줄여서 착한 기업인 척하는 거죠. 그들의 숨겨진 심리를 분석해보죠. 질문 기업의 원가 상승 변명을 믿으시나요? 솔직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착한 포장의 배신입니다. 포장재는 그대로거나 오히려 커졌어요. 내부 트레이의 모양을 기하학적으로 바꿔서 양이 많아 보이게 하는 마케팅 꼼수도 씁니다. 빈 공간에 질소나 공기를 채우는 건 기본이고요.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이건 명백한 시각적 기만입니다. 질문 가장 기만적이라고 생각하는 포장 디자인 사례를 아신다면 특징을 적어주세요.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정부와 법의 무관심 혹은 방치입니다. 왜 소비자 보호단체나 정부는 이 문제를 강력하게 규제하지 못할까요? 현행법상 가격 변동 신고 의무가 없어 처벌이 어렵습니다. 중량 변경은 기업의 자유로 간주돼요. 이 규제의 법적 맹점을 파헤쳐보면 소비자는 보호받지 못하고 있어요. 법적 구멍이 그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질문 이런 사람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정치를 하는 위정자라면 우리는 다시 이 사람을 뽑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함께 생각해보시죠. 탑 오 큐 앤 더 코너. Q 슈링크플레이션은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없나요? A 현행법상 가격 변동 신고 의무가 없어 처벌이 어렵습니다. 중량 변경은 기업의 자유로 간주돼요. 투명성 부족이 문제입니다. Q 그럼 우리나라는 유독 심한 편인가요? A 글로벌 트렌드이긴 하지만 한국은 포장재 속임수와 관련된 논란이 특히 두드러지는 편입니다. Q 피비 자체 브랜드 상품은 안전한가요? A 피비 상품도 슈링크플레이션에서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단가 경쟁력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성비가 좋은 경우가 많으니 그램당 가격을 확인하세요. Q 유제품이나 신선식품도 양을 줄이나요? A 내 생크림, 치즈, 빵의 두께 등 눈에 띄지 않는 형태로 미묘하게 용량을 조절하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Q 소비자는 어떤 행동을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A 일. 중량 변경 신고 센터 한국소비자원에 적극적으로 제보하고 이. 기업의 정직한 고지를 요구하는 불매운동에 참여하는 것이 가장 강력합니다. 결론 및 최종 씨티에이. 슈링크플레이션을 이기는 똑똑한 소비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 일지당 가격을 계산하는 앱을 활용하세요. 그리고 대용량 제품이 무조건 싸다는 믿음도 버려야 합니다. 한국소비자원 참가격에서 제대로 된 가격도 참고하세요. 이 정보가 당신에게 통제감을 돌려줄 겁니다. 슈링크플레이션은 단순히 과자 한 봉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면책 고지본 영상의 내용은 특정 기업에 대한 비난이 아닌 소비자의 알 권리 증진을 위한 분석임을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등으로 관심을 표명해 주신다면 자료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늘 행복하세요. 마치겠습니다.